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매일 저녁 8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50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디톡스탁 증시 방앗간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픈 채팅 검색창에 수익이 영근다 박영근 숫자 2를 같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다양한 주식 초보자부터 중상급자 교육, 내 대박주는 또 어떤 게 있을지, 지금 시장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확실하게 오늘 전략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요. 날씨도 상당히 춥죠. 내 계좌는 추우면 안 되겠죠. 시장은 상당히 우상향 쪽으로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코스닥 대비 코스피 대형주의 랠리로 인해서 시장의 온도차가 조금 있는 시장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종목을 사서 수익 실현을 넘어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을지 상대적인 소외감을 줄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모셔왔습니다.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 소개해드릴게요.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갈 때마다 얼굴이 블링블링 아주 얼굴이 좋아집니다.
네.
일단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일주일 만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어떻게 일주일 동안 매매는 잘하셨고 내 계좌는 어떻게 좀 따뜻하게 많이 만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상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방송을 하고 난 다음에 이틀 연속으로 사실상 좀 지수가 떨어지면서 내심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행스럽게 지수도 어느 정도 좀 안정권에 형성이 될 만큼 아랫꼬리를 달아준 상황이고, 뭐 조금 아쉽다라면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이 좀 동반적으로 상승을 해 주었다라면은 좋았겠지만은 지금 이제 하루는 코스피, 하루는 코스닥 이렇게 좀 징검다리식으로 우상향의 흐름을 형성해주는 지수의 분위기를 우리가 조금 체크해 볼 만큼 전체적인 포지션이 이제 조금씩은 이제 수급의 전환이 이제 코스피 쪽에서 코스닥 쪽으로 이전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그리고 SK 그리고 이제 LG, 현대 등등 여전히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코스피 지수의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을 만큼 수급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종목군들을 지켜봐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저와 함께 하신다라면은 역시나 지금 시점에서 어떠한 종목군들 그리고 어떠한 섹터들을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인지 저희가 이제 1시간 동안 많은 이야기를 준비를 했으니까는요, 많이들 들어주시고 마찬가지로 딱 1시간만 저희에게 좀 주목을 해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명심하시고 이 한 시간 동안의 방송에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의 수익률도 상당하고요. 자, 우선적으로 본격적으로 우리가 시작에 앞서서 전문가님, 일단 우리가 시장이요. 첫 조정이 나왔을 때 주초죠. 그리고 뭐 지난 우리가 이 마지막에 이제 주가가 떨어졌을 때 3000 시대를 열고 떨어지는구나 했는데 또 반등을 해서 계속적으로 올려주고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어떤 위치에서, 현재 위치에서 가장 공포를 느낄 사람은 어떤 분일까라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주식을 사시는 분들보다 주식을 이제 팔아야 되는 분들이 오히려 공포감이 더욱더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에서 조금 어느 정도의 이런 온도 차이가 있고 상승 랠리를 유지하고 있지만 대형주에 지금 이 기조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을지 오늘 시장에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일단은 좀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이 동반적으로 상승이 예전에는 형성이 되었었고 좀 주로 상승폭이 코스피 쪽에 편입이 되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좀 전에 언급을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 있습니까? 코스피와 코스닥이 이제 동반적으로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상승폭을 형성해 주고 있는 과정들이 연출이 되었다라는 부분들 우리가 체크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여전히 지금도 지수를 끌고 가는 형세라는 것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것이고, 사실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나 이제 주초부터 지금까지 약 3주 정도가 흘러가게 됐는데, 그 시점에서 삼성 그리고 SK 그리고 LG, 현대, 즉 이 네 개 기업들의 이슈가 번갈아 가면서 터지면서 지금까지 지수 상승을 형성해 주었었고, 떨어질 것 같았던 3000포인트를 다시 한번 기사회생을 시키면서 끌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여전히 현대 쪽이라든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LG 쪽의 수급이 붙어가면서 아직은 내가 지금 팔아야 될지 아니면은 들고 가야 될지 그리고 또 새롭게 들어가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제가 봤었을 때는 전반적인 포지션 자체가 이길, 즉 내일도 충분히 대형주가 끌고 올라갈 만한 장세라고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사실상 예전에도 비슷한 이슈가 나왔다라면은 사실상 그만큼의 상승폭을 형성해 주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뭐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할 만큼 새롭게 주식에 입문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셨고, 특히나 이 투자자분들께서 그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끌고 올라갔었죠.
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였고, 요즘에 계속해서 뭐 1, 2천억이 아니라 1조, 2조, 많게는 3조까지도 이제 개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라는 부분들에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역시나 현재 시점에서도 계속해서 새롭게 시작을 하고 계시는 그 주식, 어떻게 보면 이제 주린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신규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종목군들이 뭐 아시겠지만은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뭐 SK 하이닉스, 그리고 뭐 현대차, 기아차, LG 쪽 수급 다들 보시면은 지난 11월, 12월 달에 잡으신 분들의 수익률은 정말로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뭐 못해도 뭐 30%, 50%, 많게는 100%까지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종목 이제 보유를 못 하신 분들은 그래서 상대적인 박탈감도 느끼고 소외감도 느끼고, 아, 내가 왜 이렇게 사기만 하면 오르고 내가 팔면 또 오르고 막 못 살겠는 거죠.
네, 맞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우선적으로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바로 일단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 노란톡 오픈 채팅 참여할 수 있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순환에서 우리가 상승 랠리를 보일 수 있는 방법 오늘 명확하게 주십니다. 자, 첫 번째로 노란톡 오픈 채팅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우리 노란톡을 핸드폰으로 켰을 때 하단에 보시면 말구름 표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검색하시면 채팅창이 나오게 되고요. 상단에 보시면 말구름의 플러스 표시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이라고 써있는 말구름 표시 보이시죠? 3번입니다. 자, 여기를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 창에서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수익이 영근다 박영근 숫자 2를 같이 눌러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이 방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 요즘에 첨단 기술 어마어마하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TV 화면에 핸드폰을 카메라만 켜시고 딱 찍어만 주세요. 그러면 이 QR코드가 알아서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의 노란톡 오픈 채팅 참여할 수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켜시고 카메라 켜시고 지금 이 화면을 딱 찍어만 주세요. 바로 우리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럼 이 정도에서 쉬어가는 건지 아직 판단하기에는 조금 너무 이르고 어느 정도의 경제 측면에서 발전하는 여력과 시간도 남아있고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오히려 좀 선순환 쪽에서 이제 어떻게 그 다음 수급을 가져갈 수 있는지 이런 종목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자, 두 번 말할 필요 없죠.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께서 한 주간 또 어떠한 종목들의 이 수익률을 보였는지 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사골주, 사골 기법이라고 하죠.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 많이 할 수 있는 사골 기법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시장이 조정이 나와도 상승을 해도 우리의 계좌의 빨간불은 계속적으로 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한 종목씩 한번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후성, 아, 정말 정말 참 잘 갑니다. 이 종목 어떻게 기가 막히게 잘 뽑으셨어요. 60%가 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후성은 더 갈 수 있을까요?
뭐 사실상 제가 이 곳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주식을 하는 이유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좀 전에도 그리고 우리 김은수 앵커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느 시점에서 팔아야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것들 생각하실 거 없이 그냥 딱 한 가지 단순하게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이 종목을 가지고 사실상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수익의 극대화라고 생각을 해요. 네, 즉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했었을 때 5% 10%라는 수익을 챙기는 거 물론 좋습니다. 중요해요. 하지만 그 종목이 사실상 어디까지 갈 것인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팔아야 될지 못 팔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뭐냐, 전반적인 추세가 살아나는 종목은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최소한 내 매수가 이탈 전까지 그냥 지켜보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은 알아서 종목은 흘러갑니다.
네.
특히나 요즘처럼 양 지수가 엄청나게 좋고 있죠. 특히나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어저께도 아시겠지만은 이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하게 되면서 미국 시장도 좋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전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사실상 우리나라 증시가 디커플링 현상이 형성되지 않는 이상은 전반적인 글로벌 증시를 따라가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은 요즘의 추세가 우상향의 흐름들이 연출된 종목이라면은 적어도 내 매수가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지켜보신다라는 생각으로 좀 종목군들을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우리 박영근, 네.
특히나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 특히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신고점을 갱신한 종목이 더욱 더 잘 가기 마련이에요.
네.
네, 왜냐면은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새롭게 시작을 하고 계시는 주식의 주린이 분들이 떨어지는 종목군들 사실상 잘 안 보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올라가는 종목군들의 매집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상 요즘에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더 올라가는 포지션들이 형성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좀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상승폭이 컸었고, 상대적으로 좀 코스피와 코스닥의 어느 정도 디커플링 현상이 아쉽게도 형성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우리 전문가님이 사실상 이렇게 사골기법이라는 것을 처음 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낙폭 과대주라고 하죠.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좀 낙폭이 나왔을 때 저가에서 줍줍할 수 있는 종목을 제대로 뽑아서 먹고 먹고 또 먹어도 이 맛있는 수익률을 계속적으로 보일 수 있게 이런 사골기법을 토대로 종목을 알려주시는데요. 우리 전문가님, 그나저나 달리는 말, 우리가 지금 타야만이 또 계속적으로 달릴 수가 있는데 수익 실현 넘어 수익 극대화를 하려면 이 달리는 말도 어느 정도 쉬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휴게소도 갔다가 물도 마시고 볼일도 봐야 될 텐데 그런 시기가 어찌됐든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도 생각하고 계세요?
늘 머릿속에 아, 지금은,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는 네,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그리고 이제 어떠한 포지션의 섹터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지 항상 머릿속에는 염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보따리를 이렇게 좀 풀어볼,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제가 머릿속에 염두를 한 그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얘기가 있긴 하죠. 사실상 주식이라는 것은 기다림의 미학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제가 항상 이 노란 톡방에서도 이 깨깨톡방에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 물론 제가 추천을 드리는, 제가 언급을 드리는 종목군들이 그날, 그 다음날 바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네. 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그 종목군들을 우리가 기다리게 된다라면은 분명히 올라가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돼요. 그리고 이제 사실상 조금 아쉽다라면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대형주들의 수급이 요즘에 엄청나게 좋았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좀 대형주와 중소형주 간에 조금은 괴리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격도가 조금 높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이 이격도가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이제 조금씩 줄어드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여전히 시총 상위 종목군들도 계속해서 좋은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물론 이 종목군들을 가지고 가는 것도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종목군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한다라면은, 즉 지금 시점에서 달리는 말이 좀 쉬어간다라면은 아직 시작도 안 한 말은 이제 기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달리기 시작을 한다라면은 저는 충분히 엄청나게 빨리 달리지는 못하지만, 네,
아, 정말 아주, 네. 그러니까요. 그런 종목 막 지금 머릿속에서 막 이렇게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내 머릿속에는 항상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럼 오늘 한번 보따리를 이제 풀어보자고요, 전문가님.
네, 오늘도 뭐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께서 원하신다라면은 네, 또 오늘도 뭐 힌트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네. 그럼요.
네, 힌트는 늘 드리고 있습니다.
힌트 말고요. 종목을 알려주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네, 한번 좀 잘 보도록 하겠고요.
힌트 갖고 안 돼요. 네.
뭐 일단은 후성에 대한 이야기를 끝맺음을 갖는다면은 네, 후성에 대해서 끝맺음을 하자면은 결국에는 올라가는 종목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어요. 좀 해보세요. 네. 네.
늘 말씀을 드렸죠. 올라가는 종목군들을 매집을 하시기보다는 올라갔다 눌렸던 시점들, 사실상 이 후성이라는 종목도 잘 가다가 쉬어가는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었던 것처럼 그러한 종목군들을 관심 있게 지켜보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군들을 이 노란 톡방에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드리기 위해서 준비는 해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들어오신다라면은 제가 뭐 기분이 좋아서 한 종목을 풀 수도 있을 것이고 두 종목을 풀 수도 있을 것이고, 네, 많으면 뭐 세 종목까지도 풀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네. 꼭 말은 이렇게 세 종목까지 언급하시면서 세 종목까지는 잘 안 주시던데 어떻게 오늘 기어이 본전 뽑고 제가 방송 끝낼 수 있게 힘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직 발동도 안 된, 시동도 안 걸은 종목들 지금 막 생각하고 계신다고 하니까요. 아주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우리 주린이 분들부터 계좌에 파랑불이 많이 보이시는 분들께서는 lucky girl lucky boy입니다. 자, 지금 TV 화면 딱 핸드폰 켜시고 지금 TV 화면을 딱 찍어만 주세요. QR코드가 알아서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의 오픈 채팅방 링크 공유됩니다. 자, 지금 TV 화면을 딱 찍어만 주시면 이렇게 첨단 기술로 아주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수익이 영근다 박영근 숫자 2 오픈 채팅 검색창에 클릭하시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방법은 두 가지예요. 자, 이렇게 후성에 관련해서도 말씀을 해주셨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 사골 기법으로 통한 사골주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맨날 종목 찾고 선별적인 움직임 나오는 시장 속에서 종목 찾는 게 정말 어려워요. 이 옥석 가리기가 힘든데 기왕이면 제대로 된 종목 5% 10%가 아니고 막 60% 심지어 100%까지 보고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잘 키운 왜 우리가 이런 자식 정말 뭐 열 자식 안 부럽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렇게 종목 하나에 관련해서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는 최고의 기법을 염두하고 계시는 우리 박영근 전문가님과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말 필요 없이 또 수익률 표 보면서 자랑 뿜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성에 이어서 아우 높은 수익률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정말 YG PLUS. 아, 정말 이 종목 정말 아주 제대로 갑니다. YG PLUS 우리가 뭐 OTT 시장도 그렇고 최근에 뭐 엔터를 비롯해서 미디어 컨텐츠가 뭐 불을 뿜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도 우리가 지난 밤에 16%가 넘게 급등하면서 이와 더불어서 네이버, 카카오도 잘 가고 OTT 시장, 웹툰, 뭐 엔터주까지 이 수급에 계속적으로 이제 우리가 분산을 하면서 넓혀가고 있는데 그중에 YG 플러스를 꼭 잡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늘 그러하듯이 산이 높으면 골짜기가 깊은 법이고, 그러한 골짜기 바닥권에서 우리가 줍줍만 잘한다라면은 어떤 종목이든지 사실상 뭐 10%, 20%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50%, 100%도 언제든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사실상 이 YG PLUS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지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대표적인 엔터주들 중에 하나였죠.
음.
즉 지금은 당연히 이 미디어 쪽 그리고 엔터주 쪽에 관심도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한번 상승세를 형성해 주기 시작을 하니까는 단기적으로 뭐 1, 2%가 아니라 5%, 10%씩 쑥쑥 올라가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죠. 하지만 이제 늘 그러하듯이 강조하는 부분들이 뭡니까? 올라가기 전에 미리 잡아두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음.
앞으로 우리가 움직이는 순환매 섹터, 순환매 장세에 어떠한 종목군들이 어떠한 포지션의 섹터에 있는 그러한 테마주들이 움직일 것인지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사실상 지금도 아시는 것처럼 대형주의 수급이 흘러가다 보니까는 그와 관련된 기업들, 뭐 대표적으로 뭐 전기차, 수소차뿐만이 아니라 뭐 오늘도 마찬가지 이제 파운드리 쪽에 수급이 붙은 것처럼 이제 IT 쪽, 반도체 쪽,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5G라든지 이제 자율주행 쪽, 지금 계속해서 이러한 종목군들이 사실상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한번 달리기 시작을 하면서 전고점, 신고점을 만들어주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의 추세의 흐름들을 형성해 주었던 거고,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그 상황에서도 아직 움직이지 않은 본격적인 시장의 관심을 받지 않은 수급이 표현되고 있는 섹터들도 분명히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와 관련된 종목군들, 사실상 오늘 뭐 YG 플러스가 움직이긴 했습니다만은 뭐 이번 주 YG 플러스뿐만이 아니라 뭐 키이스트 이런 애들도 뭐 단기적으로 30%가 넘는 급등세가 형성이 될 만큼 계속해서 관심도와 수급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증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 거고요.
네. 상한가 가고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네.
여전히 저는 지금 시점에서도 YG 플러스뿐만이 아니라 관련된 기업, 그리고 이제 제가 YG 플러스를 언급을 드리면서도 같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군들, 섹터들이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그 종목군들은 아직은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였죠? 네. 뭐였을까요?
네, 지난주에도 얘기를 했는데 모르십니까?
뭐였을까요? 뭐였죠? 네.
관심이 없으시군요.
관심이 없다뇨. 무슨 말씀이세요? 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런데 워낙에 이제 여러 가지 방면 쪽에서 수익을 많이 내주시니까요. 한번 언급해 보시겠어요? 제가 알고는 있는데 직접적으로 이 박영근 전문가님의 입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사실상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이번에 뭐 처음에 말씀드리진 않았지만은 이제 엔터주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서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게 중국 소비주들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이 종목도 사실상 추세는 괜찮은데 언급드렸던 지난주에 금요일과 월요일 날 좀 눌리면서 동반적인 하락세를 형성해 주었어요. 근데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관심 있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었고, 그 종목이 이제 중국 소비주들, 그 중에서도 이제 화장품 업종에 편입이 되어 있는 종목이었다.
네. 아, 맞아요. 알고 있었습니다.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사실 알고 있었어요. 기억이 탁 났는데 그래도 계속적으로 이제 말씀을 한번 해보라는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해봤습니다.